일단 수많은 행사가 있지만 이렇게 순천시 자원봉사자의 날과 기념식에 제가 사회를 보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지 의미 있고 은혜롭고 감사할 따름입니다.
네, 선생님 소개를 좀 해주세요.
저는 이 순천에서 물론 이제 한 30년 방송인 그리고 MC로 활동하고 있는, 예, 그리고 가수도 하고 있습니다. 정종환입니다. 저 평상시 때는 이벤트 기획과 연출이나 아니면 파티 의상, 임금님 의상, 사또 의상, 중전 의상, 각설이 의상, 뭐 없는 의상이 없는 그런 파티 의상하고요. 행사 연출, 뭐 체육대 이런 거 하고요. 이렇게 행사나 축제 때는 또 사회자로, 요즘에는 가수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럼 선생님 대표곡이 있습니까? <laughs>
예, 내 사랑 복동이라는 노래하고요. 당신이었으면 두 곡 있습니다.